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조동욱입니다. 자, 김 기자, 오늘도 하여간 취재하느라고 하여간 뭐 열정적이에요. 네, 우리 김 기자를 보면 참 항상 그 열정적인 그 모습을 보면 하여간 존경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렇고 그건 그렇고 오늘 오미크론 환자가 16만 명이 오늘 도래했습니다.
네. 네. 앞으로 뭐 20만 명이 뭐 넘을 거로.
이거 대통령 선거도 얼마 안 남았는데 참 걱정입니다.
네, 네. 네.
또 시청자 여러분 많이 좀 투표에 참여해 주셔가지고 요번은 좀 어떻게 좀 결단을 우리 국민들이 좀 내려야 되겠습니다.
네.
자, 김 기자.
네.
이제 또 강화로 안 넘어갈 수 없지 않습니까?
네.
이 강화뉴스 거기에 또 우리 그 국민의힘 윤재상 시의원
네.
뭐 군수 후보로 나간다고 하죠?
네.
네. 이 시의원이 또 이 농업인 수당 이 발의 문제하고 말이죠.
네.
그 아동학대 논란이 그 그냥 수면 위에 떠오르면서 지금 지역사회가 떠들썩합니다.
네, 그래 겹쳐버렸습니다.
네, 거기에 또 강화뉴스가 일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강화뉴스가 또 다시 그 지금 좀 뭐 팩트를 체크하고 한 건지 아니면은 그냥 자기네 쓰고 싶은 대로 쓴 건지 모르겠지만은 또 도마 위에 오르고 있어요.
네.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취재를 하셨죠?
네.
거기 좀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강화 지역에서 못난 정치인과 언론사 일탈이 전입가경입니다.
네.
윤재상 시의원 문제부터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윤의원 아동학대 의혹이 불거지며 시민단체를 통해 고발이 되어 윤 의원이 피소가 되었는데요.
네.
농어업인 수당 발의로 파문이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네. 네.
먼저 이 소식을 농어민 어업인 수당과 관련해서 알려드리고 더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강화군이 지난 2월 10일 57억 6천만 원을 추경에 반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허나 강화군을 상대로 가짜뉴스로 흠집을 내는 강화뉴스가 게임은 끝났다.
네. 네.
강화군은 안패했다라고 말도 안 되는 단어를 구사해 게재함으로 강화 방송이 비판하자 언론 난타전이 벌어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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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강화군은 농어민들에게 수당을 주기 위해 풀어야 할 숙제가 남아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우리투데이 언론사는 국민의힘 윤재상 시의원에 발의한 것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농민수당 공약과 결이 같다고 일침을 가해 타오르는 불길에 더 불타오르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하여간 그 강화뉴스 참 이게 문제예요. 거기에 또 윤재상 의원이 거기까지 끼어가지고 뭐 아동학대, 예, 피소 뭐 이런 단어가 막 줄줄이 나오는 거, 이게 진짜 강화 국민들이 불행한 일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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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그렇습니다.
이 강화 국민들이 이 강화 국민들을 어떻게 보고 있는 건지 말이죠. 이 강화뉴스의 그 가짜뉴스 정정보도 아직도 이거 저 사과를 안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우리가 그 전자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예.
보도로 이 언론이 한 보도 하나로 인해서 있지 않습니까?
예.
이 개인, 예?
예.
한 가정이 몰살시키는 경우도 있어요.
예. 예.
네. 이런데 이 강화뉴스는 심각한 거를 모르고 있어요.
네.
이게 문제가 많은데.
네.
아, 다시 그냥 윤 의원한테 넘어가겠습니다. 윤재상 의원이 농업어업인 문제 가지고, 예, 그 의회에서 그 질의한 그 제가 회의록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예.
거기에서 그 윤재상 의원이 박남춘 시장한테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농업어민 그 수당을 가지고 계속 반복적으로 물어봐요.
예.
어떡할 겁니까? 뭐 하고 막, 아, 뭐 의원들은 뭐 하고 있는 겁니까? 막 이래가면서 막 의원들까지 끌어들이면서 막 박남춘 시장을 압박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박남춘 시장이 <laughs> 왈 얘기하는 얘기가 저 윤재상 의원님이 하시는 행동, 예? 무슨 이유가 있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비꼬는 말투를 좀 해가지고 상당히 그날 그 회의 장소가 머쓱해진 그 일들도 있는데요.
네.
자, 우리 저 김 기자, 이 윤재상 의원에 대한 그 여러 가지 뭐 갈아타기, 예?
예.
그 사람의 노선, 이게 좀 불분명하지 않습니까?
예. 네.
여기서 취재를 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취재 내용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직불금 확대 쪽으로 농어업인 대책 공약을 냈는데요.
네네. 네네.
윤 의원의 발의한 내용과 관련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네네. 네.
지역에서는 옷은 빨간색 국힘이고 마음은 파란색 민주당을 연상시키고 있다면서 더불어민주당 정책을 베낀 인물이라고 당원 비난도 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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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앙정치에서는 유승민 전 국회의원도 원팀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래서 윤 의원 성향이 어떤지 그간의 행적을 뒤따라가 보았습니다.
네네. 네.
보수 정치인이기보다 진보와 짬뽕이 된 정치인으로 인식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또 김 기자가 좀 날카로운 좀 지적을 하고 있는데, 뭐 저도 뭐 일부 뭐 취재를 좀 하다 보니까 좀 그 윤재상 의원이 이제 갈아탄 그 전력이 있어가지고 많이 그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어요.
예. 예. 예.
뭐 보수 진보 짬뽕이라면 뭐 중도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이게 무슨 노선이 불분명해요.
예.
그 명확하게 좀 설명 좀 다시 한번 해주시기 바라고요.
네.
시청자들의 그 이해를 우리가 좀 도와야 되니까 보수든 뭐 진보든 중도든 예?
예.
그의 그 정치 노선에 대해 말이죠. 윤재상 의원이에요.
예.
그 유권자들이 좀 헷갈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취재한 내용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은 지적이십니다.
네네.
우리투데이 도표를 발췌했는데요.
네. 네네.
사진 배경을 보면 윤 의원 풀뿌리 지방정치를 하는 데 있어 어떤 노선을 걸어왔는지 과거의 행적을 알 필요성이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당을 옮긴 경력이 확인되었는데요.
네네.
철새라는 소리도 나왔습니다.
네네.
지방선거에 나온 경위를 살펴보면 4대 구의원이 되어 무소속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네네. 네. 나.
5대는 열린우리당 소속이 되었습니다.
네.
허나 진보 세력의 당으로 출마해 낙선을 했습니다.
네.
강화는 보수 터밭으로 아마도 무소속보다 진보당 정치를 하는 것이 더 어려웠을 것으로도 분석이 됩니다.
네네. 네.
윤 의원은 열린당을 탈당해 무소속으로 6대 7대 구의원에 당선되어 활동을 했습니다.
네.
이후 자유한국당으로 입당했는데요.
네네.
현 국민의힘 전신입니다.
네네.
어쨌든 군의원으로 당선이 되어 국민의힘 현재 인천광역시 시의원입니다.
네네. 네.
무소속부터 열린당으로 옮겨탄 인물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진보정당에서 정치생활을 시작한 그분의 성향을 두고 무늬만 국민의힘이란 볼멘소리도 나왔는데요.
네네.
국힘 당원들은 자신들과 결이 다른 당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물론 상황에 따라 진보에서 보수로 말을 갈아탈 수도 있습니다.
네.
또 바꿀 수도 있습니다.
네.
뿌리가 진보였다는 것만은 그래도 틀림이 없어 보입니다.
네. 네.
아니면 이익에 따라 향후 정치 일선에서 당선이 유리한 정당으로 말을 옮겨탄 기회주의적 정치인으로도 분류가 된다는 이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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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치인들의 정치 정체성 행동은 정말 조심해야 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뭐 진보든 보수든 뭐 국민을 위해서 일 잘하면 되지 않습니까?
네, 물론 그것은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우리 그 윤재상 의원의 그 좀 우리가 정체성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뭐 진보 성향 그 열린우리당이 그때 당시에 그 뭐 국회의원을 지냈을 적에 또 다시 그 지금 국힘으로 갈아탄 이유는 그때 당시 열린우리당이 전면했을 적이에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내가 볼 적에는 국힘으로 옮긴 것 같습니다.
예.
자, 김 기자.
예.
최근 그 우리 강화 지역신문에서 말이죠.
네.
옷은 빨간색이다.
예.
마음은 파란색.
네.
뭐 이런 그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이 파란 마음이라고 적시된 내용은 그 설득력이 좀 충분해 보입니다.
네.
또 왜 그러냐면 뭐 우리 그 강화뉴스를 보면은 좀 뭐 진보 성향이 조금 좀 있는 것 같아요. 거기하고 좀 발맞춰가지고 많은 좀
아니 뭐 조금 있는 게 아니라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쪽 구성원들 보면은요.
그래서 그 우리 그 국민들이 예, 민주당 그 대통령 후보 이재명 씨죠.
예. 예. 예.
예, 좀 결이 뭐 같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뭐 국힘 뭐 당원으로 좀 부적절한 사람이다 이런 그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저희들도 우리가 기자의 눈에서 우리 김 기자가 충분한 취재를 했습니다만은 실제 그 지난 2월 4일 예?
네.
유천호 강화군수는 그 농업인 그 수당을 월 10만 원 인상과 그 재원 부담은 인천시와 그 6대 4로 네, 조정 협의할 것을 그 촉구한 바 있어요.
네. 예.
예, 근데 뭐냐면 그 박남춘 시장 이것도 하나의 법이 또 있습니다. 법이 있기 때문에 박남춘 시장도 마음대로 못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유군수 발언을 토대로 짚고 넘어갈 예, 정책 내용이 뭔지 그 좀 뭐 잘 알려져 있긴 합니다.
예. 예.
많은 그 언론들이 그 보도를 했으니까요.
예. 예. 예.
근데 여기에 제 본 기자가 다시 한번 그 상기시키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농업인 그 수당은 조례 제정 후 그 인천시 군구 10개 군이죠.
네. 네. 네.
지자체 중 최소 7군데 이상 그 지자체와 그 협의한 후 그 보건복지부 네, 심의를 거치는 절차에 따라 한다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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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 대해서 취재를 좀 하셨죠?
네.
거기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조 기자님이 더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네, 네, 네,
윤 의원이 군의원들에게 수당을 바로 지급해야 한다는 주장은 강화 군수를 의도적으로 코너에 몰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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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언론도 여기에 선동훈수를 두면서 작전으로 보인다는 팽배한 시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어차피 농어업인 수당은 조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급해야 될 수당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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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방선거가 코앞이라 그런지 이들의 모습을 보고 속셈이 무엇인지 분석해 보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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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심도 없고 흠집도 내고 이런 의도가 깔린 것 같다는 느낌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강화군이 일방적으로 지급하지 않는 것처럼 몰았다라는 그 반발이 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유군수의 입장에서도 국민들의 지원 정책을 위해 인천시와 끊임없이 싸우고 있는데요.
네, 네,
같은 당 국힘 군수 동지를 흠집을 내고 있다고 합니다.
네,
공적을 세워 군수 경전에서 조금이라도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려는 수단으로 비추어지고 있다는 목소리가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네, 네,
본의 아니게 법적 절차가 남아있는데 공익수당 프레임에 휘말리도록 만들었다는 정치적 풀이를 들어보면 기자들의 눈도 눈치를 챘지만 뻔한 속셈으로 보여 프레임을 씌우고 있다는 주장에 대해 설득력이 있어 보였습니다.
네, 네, 네.
자, 이게 프레임, 프레임. 하여간 우리 그 기자들의 눈에 요즘 최근 뭐 갑자기 프레임 전쟁이 많이 있어요.
자, 그렇죠.
<laughs> 이거 뭐 프레임, 프레임. 네, 일부, 네, 일부 저 가짜뉴스로 생산하는 우리 그 강화뉴스 아닙니까?
아, 또 이거 강화뉴스. <laughs> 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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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예, 여기에 지금 뭐 예, 그 강화 지역 뉴스, 저기 저 지역 언론사들이 지금 강화 뉴스를 향해서 예, 강력한 지금 뭐, 보도를, 네.
아유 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듭니다. 예, 이제 니시부가 계속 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참 이게 우리 그 김 기자가 그 따끔한 그 논평을 좀 해주셨는데요.
예,
그 우리가 그 지난 그 2월 4일 날이요.
예,
유천호 군수가 그 입장문 그 발표와 관련해서 말이죠.
예,
이제 강화방송은 그 강화군 결의 다른 세력의 선동죄라는 주장도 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이 매체에 따르면 말이죠. 이 군구 협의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일방적인 부담률을 정했다고 했습니다.
예, 예,
그 농업인 그 공익수당을 지급하라며 관내 그 추진본부라는 그 조직들이 만들어졌어요.
예, 네,
서명운동을 뭐 추진하는 운동 말이죠.
네.
이것 또한 또 민민 갈등을 조장시키고 있어요.
예, 아유 뭐 정치적 활동이죠 뭐.
예, 여기까지 그냥 윤재상 시의원이 그냥, 예, 합세해가지고 말이죠.
예,
예? 그 정치적 방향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예, 참 못난,
아, 정말 그 강화 국민들 아주 피곤합니다.
예, 못난 모습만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거 참, 예? 이 찌질한 그 모습, 막 강화뉴스의 그 찌질한 모습.
예, 예,
이거로 인해서 이게 더욱 이게 증폭되고 있어요.
예,
이 세력들을 분석해 보면 정말 다분한 의도가 있습니다.
네, 예,
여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시고.
예.
네.
대표 발의한 국민의힘 윤재상 시의원도 이들과 협력해 법적 절차는 내팽개치고 불법을 선동하는 데 힘을 보탰다고 합니다.
네네. 네네.
이건 이제 강화 우리 조 기자님이 아까 또 설명했던 내용들도 강화 이제 방송 이쪽에서 다 나온 부분들입니다.
네. 네, 네. 네네. 네, 네.
이제 만일 절차를 무시하고 수당을 지급한다면 그에 따른 법적 책임은 윤재상 시의원이 짊어질 것인지 고려해 볼 문제라고 했습니다.
네네. 네, 네.
이어 인천시장과 강화군수도 소정의 절차를 밝혀야 한다며 재차 거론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네.
절차를 밟지 않으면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음에도 윤재상 시의원과 추진 세력들은 국민들의 분란을 조장하는 행위에 형사상 교사범이 적용될 수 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네네. 네.
해당 건으로 처벌 규정이 현재까지 이루어진 전례가 없어 위법 조장 행위로 간주할 수 있다라는 법조인의 주장도 조심스럽게 흘러나왔다고 합니다.
네. 네. 네네. 네네. 자, 이런 그 상황은요, 지금 그 인천시나 강화군 같은 데는 지금 이제 선거, 지금 뭐 지방선거도 얼마 안 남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6월 달인데.
이게 선거법 위반 등 공직선거법 위반 등 뭐 다른 그 형사적인 문제가 제기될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상당히 심각하기 때문에 이건 조심해야 돼. 강화 국민들도 이걸 아셔야 됩니다.
네.
무작정 그 농어업인 그 수당을 무조건 준다고 법 절차도 안 받고 주면은 그 문제가 됩니다.
예, 그거 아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예, 이거 배임죄도 해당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강화 국민들도 이런 일부 신문에서 떠드는 내용을 절대 믿지 마셔야 돼요.
네.
그 농어업인들도 이 사실을 아셔야 되는 겁니다.
네.
저희들도 충분한 취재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죠? 자, 이런 그 좀 일부 그 신문사에조차 그 무시무시한 그 논조를 좀 실었습니다.
예. 네, 네.
얼마나 심각했으면 이런 논조를 싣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기에 그 이제 비판 기사가 나가자 강화뉴스에서 그 윤재상 의원에 대해 훈수하고 나왔죠.
네.
게임 끝났다. 강화군은 완패했다.
<laughs> 참 어이가 없는.
예, 이런 그 또 한 번의 그 좀 무지막지한 그 단어를 구사해가지고 이런 내용의 논조를 보면요.
예. 뭐가 게임이 끝났는데요?
그러니까요. 아, 게임이 뭐가 끝납니까?
예?
지금 우리가 전자에 말씀드렸죠.
뭐가 강화군이 완패를 했는데요?
네.
말도 안 되는 그런, 예?
이게 이제 뭐냐면 유년을 비호하기 위해서요.
예? 예.
그 저 뭐 전자에도 말씀드렸었습니까? 우리 하정호 시인이 농업인 그 수당하고 수당과 관련해서 그 인터뷰한 내용이 있어요.
예. 네.
거기에 내용에 보면은 하정호 시인이 뭐라고 하시냐면 이 강화는 배타적이고 지역이 배타적이다.
예. 예.
그래가지고 뭐 일을 하려면 되는 일이 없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윤재상 의원이 뭐라고 한지 아십니까?
예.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아요.
맞장구를 쳐요. 네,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아니, 강화 국민 여러분, 이런 시의원을 좀 질타 좀 하세요.
네.
질타 좀. 네.
기자님.
네.
제가 그 고향이 말이죠.
예.
인천 동구 군구 6번지입니다.
아니, 저, 뭐, 계속 알고 있습니다. 예.
제 고향입니다.
예.
네. 제가 또 우리 그 할아버님 때는 강화도 사셨고, 예, 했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강화를 매도하면 안 됩니다.
예.
강화 국민을 농락하면 안 됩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취재한 내용을 좀 설명 좀 해주시고, 그 무시무시한 그 논조를 실는 그 저 우리 한 신문사의 그 뜻깊은 그 마음과 여러 가지를 해서 우리 한번 논평을 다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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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방송에서는 자자천, 강화뉴스 한 시인의 독백 코미디로 표현을 했습니다.
네.
본 기자가 자세히 보았는데요.
네.
얼마나 찌질하다고 생각되었으면 이렇게 비웃는 논조를 실었을까?
네. 네.
또 이런 보도로 대응을 했을까 해석이 됐습니다.
네.
진보 언론으로 분리되는 강화뉴스의 윤 의원이 인터뷰가 나오자 보수 지지자들은 강화뉴스와 일관되게 나가고 있는데 도대체 무슨 관계냐며 해명하라며 억장이 무너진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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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군수 자리가 탐이 나면 민주당으로 입당하여 같은 당 군수를 비판하든지 뒤통수를 치지 말라고 아주 그냥 아주 비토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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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에서는 빨간 옷을 입고 마음은 파란색으로 판단된다며 과거 열린 우리당으로 돌아가라는 일침도 나왔습니다.
네네. 네.
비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분석됐습니다.
네. 자, 참 비겁하다.
네.
와, 우리 그 김 기자의 그 일침이 상당히 아픈 대목입니다.
네. 네.
자, 여기에 또 우리 윤재상 의원의 그 아동학대 논란.
네.
그 전 그 설날 때 그때 뭐 영하 뭐 10도 막 오르락 내리고 뭐 네네.
네. 네. 정확하게 1월 30일입니다.
그 뭐 그날은 보면은 또 뭐 그 대로변에서 그 선거운동 같은 그 모양을 취한 것 같은데요.
네.
그날에는 뭐 찬바람이 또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체감 온도는 뭐 17도 18도 했단 말입니다.
예. 추웠죠? 네.
이런 그 선거 운동을 하지 않았느냐, 또 학대 논란, 네. 이게 좀 그 강화방송에서 이제 보도한 내용을 보고 우리 김 기자가 직접적으로 취재에 좀 뭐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보도 후속 취재에 대해서 우리도 강화뉴스에서 후속 취재한 내용을 또 우리 김 기자가 취재를 하셨는데 그 경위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강화방송이 윤재상 의원이 손주 앞 온통 빨간색으로 도배된 옷을 입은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네, 네,
본 기자가 당시 아동 학대로 분석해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네,
뭐 좀 강화방송이 그리고 우리께 나가자 이제 또 2월 18일 날 후속 기사가 더 나왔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아주 공격적이었습니다. 윤재상 시의원 아동학대 시민단체 고발이라는 피소된 보도 내용입니다.
네,
첫 보도를 한 강화방송에 대해 윤 의원을 비호한 사실을 두고 강화방송이 기자를 비판했습니다.
네, 비판,
이어 강화뉴스를 향해 사실관계를 잘 알고 보도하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네,
강화뉴스는 늘 아니면 말고식입니다.
네네,
또한 강화 국민들은 윤재상 시의원에 대해 강화뉴스가 강화방송 아동학대 보도에 대해 비판하자 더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강화뉴스와 어떤 관계를 지속하여 왔는지 스스로 밝히라고 요구해 이쯤 되면 윤재상 시의원님, 강화군 기자실에 찾아와 해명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네, 네, 네네, 네.
이처럼 파문은 급속히 확산되고 있는데요.
네.
군수 출마를 둔 시점에서 진보 의원인지 보수 의원인지 평가를 받으라고 합니다.
네네.
또 강화뉴스가 지역사회에 갈라치기 논조를 계속 실어 갈등을 조장시키고 있다면서 퇴출을 시키라고 원성이 잦아야 하는데 향후 지금 제가 예언하는 겁니다.
네네. 네네.
엄청난 일을 강화뉴스를 향해 터질 것입니다.
네네.
내가 이거 다 제보 듣고 있고 또 터지는 어떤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
그때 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화 방송 후 팩트체크를 살펴보면 지난 16일 윤재상 시의원에 대한 아동학대를 의심케 하는 사진을 올렸는데요.
네네. 네네. 네.
이 사진으로 윤 시의원 측은 2, 3분 정도 아이가 원해 할아버지인 윤 시의원 측과 수협 사거리에서 새해 인사를 한 것이 손주에게 아동학대한 것이냐며 반론 제기와 정정보도를 요구했습니다.
네네. 네.
이에 강화방송은 해명의 글을 보내달라고 전하자 그에 따른 대답은 없었고, 이에 강화뉴스 기사에서 강화방송 박상진 기자로 실명을 지칭하며 어린아이를 이용한 것 아니냐며 강화뉴스 박제훈 기자는 오히려 박상진 기자를 겨냥해 화살을 돌렸습니다.
네네. 네.
강화방송은 대다수 목격자들의 제보를 듣지 않고 윤 시의원의 거짓 해명에 가짜뉴스를 생산하는 것에 아쉬움이 남는다고 밝혔습니다.
음. 네.
이어 강화방송이 거짓 해명의 내용을 설명했는데요. 지난 1일 구정 윤 시의원 측은 2, 3분 동안 학교에 입학하지 않는 어린 손주와 수협 사거리에서 국민을 향해 새 인사를 했다며 주장했다고 합니다.
네. 네네.
이게 이제 뭐 1일이라고 얘기하는데 또 우리 그 기자들의 눈에 확인한 바로는 1월 30일이라는 하는 또 이 얘기가 있기 때문에 뭐 날짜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 그렇죠?
일단 거기서 인사했냐 안 했냐 이게 뭐 중요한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네. 음.
강화방송이 사실관계를 밝히고 있는데요.
네네.
대다수 목격자들과 제보에 따르면 어린아이가 2, 3분이 아니라 약 30분가량 새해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네네.
윤재상 시의원은 아동학대 혐의로 2월 18일 경찰에 고발됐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윤 의원과 강화뉴스 밀월관계로 보는 시각은 매우 비판적입니다. 윤 의원 측 해명은 거짓말이라며 후폭풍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윤 의원이 왜 이렇게 강화뉴스와 친밀했는지 기자들의 눈은 계속 추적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강화뉴스 때문에 이 가짜 뉴스를 또다시 팩트도 체크도 안 하고 뭐 2, 3분이다 뭐 강화 방송이 어?
지역. 아니 이제 윤재상 의원이 얘기하니까 하는데 그것도 확인해 봤어야죠.
네, 네, 그 뭐 강화 방송을 예, 강화 방송 기자 실명을 달아가고 무차별적으로 막 사격하고 말이죠.
네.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아요. 예, 참.
저는 그냥 아예 예?
네.
차리기 힘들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강화뉴스의 그 구성원들을 보면 그 외지 시인과 그 외지 사람들의 구성원들 보면 아, 이 사람들 와가지고 왜 강화를 이렇게 욕보이게 하는지 그 문제가 아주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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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또 김 기자가 그 파고드는 데는 또 아주 일가견 있지 않습니까?
아이고, 뭐, 조 기자님도 말씀 마찬가지시죠.
예. 네. 이거에 대한 부분을 뭐 충분히 뭐 취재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취재가 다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항상 그 취재한 내용을 저한테 주시면은 제가 그 진행을 볼 적에 아주 그냥 깨소금 같은 말로 우리 그 강화 국민들의 그 마음을 그냥 긁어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여간 이것으로 마지막으로 우리 그 김양훈 기자의 거친 사이다, 예, 논평을 좀 한번 해주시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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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 여러분, 현재 강화에서는 윤 의원이 군수의 꿈을 꾸고 있는 것은 좋지만 강화뉴스와 인터뷰한 내용을 보고 옷은 빨간색, 마음은 파란색, 목소리에 뻥 기자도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네, 네, 네,
보수 지지자들의 분노가 이해됩니다.
네,
강화군에 따르면 강화뉴스는 580여 건 공격적 비판 기사와 언론 중재의 7건과 정론보도 등 소송까지 지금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런 강화군에서 22건이라고 말한 내용입니다.
네, 네,
정정보도는 가짜뉴스에 해당되는 것으로 가짜뉴스 생산지가 바로 강화뉴스로 확인되어 수년간 지역 걱정이 안티기사로 인해 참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취재를 똑바로 해서 보도해야 할 언론사가 유아 새 인사 실체를 정확하게 파악도 않고 인용의 엄호 보도가 나와 강화 방송을 통해 또 제기되므로 독자들은 강화뉴스가 누굴 비판할 수 있는지 제대로 좀 알고 보도하라고 반성을 좀 촉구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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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강화 국민들의 성토의 목소리는 강화뉴스를 향해 맨날 뭘 해명하라는 것이냐며 이제는 기가 따갔다고 너무 지겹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신뢰성이 추락되어 국민들의 마음은 내성이 생겼다고 정말 이구동성 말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국민들의 공격이 됐다며 비난의 화살은 강도가 더 높아져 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이 방송을 응원하신다면 공유와 댓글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사이비 언론은 사라져야 합니다. 시대가 변했습니다. 기자들의 눈은 강화뉴스 구성원 뇌물 사건을 더 깊게 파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또 앞으로 강화뉴스의 방송은 계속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